예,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 33절까지 있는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겨자씨와 또 누룩의 비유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복음으로 푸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마태복음 13장에 있는데, 이 마태복음 13장은 이 천국은 무엇 무엇 같다. 그래서 천국 비유장이다. 보통 그러죠. 천국 비유장. 천국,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제 비유로 말씀하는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 하게 되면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빼놓고는 하나님 나라를 말할 수가 없어요. 인생들은. 예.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은 내가 곧 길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하나님 나라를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13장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복음에 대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복음에 대한 말씀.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본다 이 말이에요. 거듭나는 것이 뭡니까? 응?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거죠. 믿어야죠. 응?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이 거듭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난 거라고. 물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여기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응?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제 그 말이죠. 물과 성령. 응. 여기서 물은 이제 말씀, 곧 복음을 말하는 거죠. 성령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다 비춰줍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복음에 비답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 이제 우리가 주영으로 말미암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신데 내가 주인 되어 산 거, 이게 죄구나. 응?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인 되어 주인 노릇하며 산 거 회개하게 되고, 이제 나의 죄를 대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받는데, 이걸 갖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그러는 거예요. 예.
복음의 말씀을 내가 복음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된 거, 성령의 도움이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그렇게 거듭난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은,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성령 안에서. 오직이야, 오직. 다른 길이 없어요. 오직 성령 안에서. 오직 성령 안에서. 성령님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다음에 성령을 이렇게 보내셨죠. 특히 믿는 자 속에 성령님은 거하십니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니까 예수 믿고 성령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구원 받았어요. 이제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임한 거잖아요. 사실은 누리는 게 중요하죠. 누리는 게. 예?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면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으로 내 마음에 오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과 교통 가운데서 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면 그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 평강과 희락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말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보혜사 성령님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항상 하나님 나라를 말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믿는 자들에게 보내신 성령님을 절대 빼먹으면 안 돼요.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므로 모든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은 복음으로 풀어야 되는데, 특별히 마태복음 13장에 있는 이 비유들이야말로 정말 복음의 말씀으로 풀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이 성령님을 절대 빼놓고는 해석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죄인된 인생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보게 되는 것이고 맛보게 되는 것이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태복음 13장 여기 이제 31절에 보면은 겨자씨 비유에서 하늘의 겨자씨가 이제 밭에 심겨지는 게 나옵니다. 이 겨자씨 하나 뭐냐? 또 33절에 보면은 누룩이 나옵니다. 한 누룩이. 한 누룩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이건 뭐 볼 거 없어요. 응? 겨자씨 비유해서 응? 겨자씨 하나 예수 그리스도예요. 누룩 비유해서 한 누룩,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 겨자씨 비유에서 보면 이제 한 사람이 이제 자기 밭에 겨자씨 하나를 심습니다. 겨자씨는 아주 모든 씨보다 작죠. 그 심으면 이제 그것이 이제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보다 커서 결국 공중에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든다 그러는데, 깃든다는 것은 이제 보금자리를 만든다 그런 거예요. 안식처를 만들다. 새들이 그 나무에다가 안식처를 만든다 그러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 이 말이에요. 응? 뭐 겨자씨가 예수 그리스도니까 그대로 답이 나오죠. 너무 너무 간단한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으로 주로 모시고 입으로 고백하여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인생들이 참 쉼을 얻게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안식을 얻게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들어가는 길은 죄인된 인생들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다고. 예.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주 그냥 다 내게로 오라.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죄인으로 태어났잖아요. 죄의 짐이 있다고요. 그러므로 저주의 짐이 있고 심판의 짐이 있고. 예? 우린 또한 연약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참 염려 근심 안 할 수가 없어요. 염려의 짐, 근심의 짐, 예? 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이 모든 짐을 짐에서 자유케 될 수 있는 길은 다른 거 없어요. 우리의 죄짐을 지고 저주를 대신 담당하고 대신 이제 피 흘려 죽으시고, 응? 대속제물 대신 그 예수님을 믿을 때 그제서야 우리는 죄 사함 받고 저주에서 해방되고 심판에서, 응? 심판에 이르지 않고 우리는 생명을 얻고 영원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안식을 갖게 된다 이 말이에요. 마치 아이가 어미 품에 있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간 그 안식이 우리에게 온다 이거예요. 응? 그리고 이 안식을 계속해서 누리는 길은 말했죠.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 성령님과 계속 동행하는 길밖에 없어요. 예수 믿으면 안식 가운데 들어간 건데 하나님 품 안에 안긴 건데 못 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도 그냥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면은 이 안식을 못 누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안타까운 거죠. 응? 예수 믿으면 당연히 아버지 품 안에 안긴 건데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건데, 믿음으로 사는 건 뭐예요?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거, 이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 안 받는 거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8장에는 성령 인도 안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성령 인도 안 받을 때 우리에게는 정말 주님의 안식이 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흔들림 없이 자꾸 상황을 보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나를 구원하시고 내 안에 와 계신 예수님을 생각하라 이 말이에요. 성령님의 그 음성을 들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음성에만 따르면은 아무리 힘들어도 이상하게 내 영혼은 힘들지 않아요. 평안과 안식이 늘 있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잠언 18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여호와 이름, 우리를 구원한 이름 바로 예수입니다. 의인은 예수 믿고 우리는 의인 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이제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은 막 사람을 찾아가고 그냥 이 어려움을 어떻게 풀까 막 여러 가지 노력하고 이 땅에서 막 해결하려고 그러지만 그 열두의 혈루병으로 앓는 여인의 비유 있잖아요. 10년 동안 계속 피를 쏟습니다. 그게 해결하려고 막 여러 가지 의원 찾아갔지만 더 중해졌더라. 바로 그거예요. 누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까? 더군다나 이 내 영혼의 이 안식을 주기 위해서 누가 그렇게 해결해 주겠습니까? 없어요. 복음밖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고 이제 우리가 안식 안에 들어가는데 그 안식을 누리는 길은 다른 거 없다 그랬어요. 이제는 의인은 그리로 들어가서 안전을 얻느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은 오직 성령님, 성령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가? 그래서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라. 응? 그럼 내 길을 지도하시라. 주님을 인정하는 게 뭐예요? 범사에 말씀하시는 성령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을 따르라 이 말이에요. 그럼 범사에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말할 수 없는 평강이 나를 이제 지키고 주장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이제 한 누룩의 비유가 있어요. 가루 서말 속에 이제 한 누룩을 넣으면 전부 부풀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 비유의 의미는 뭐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누룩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로 믿을 때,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인생들이 새롭게 변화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죄인된 우리를 의인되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마귀 자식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이 복음이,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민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응? 예수 믿을 때 우리가 빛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뭐 내가 노력해갖고, 응? 내가 좋은 생각을 해갖고 착한 일을 해서, 응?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무슨, 응? 거룩한 자가, 응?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죄 사함 받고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생명을 받아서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로운 생명을 받아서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 죄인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사망 아래 저주 아래 있는데, 이 어둠의 이 운명에서 새롭게 될 수 있는 길, 구원받을 수 있는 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 이 축복 가운데 거하는 길은 뭐 율법을 잘 지켜갖고 뭐 주일성수 잘해가지고 뭐 십일조 잘 내갖고 다 종교입니다. 우리의 행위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 받고 내가 영원한 생명 얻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주라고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죄사함 받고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즉 의인이 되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하나님 볼 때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인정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보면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이 변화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밀가루 반죽해놓고 거기다가 누룩 넣어봐요. 쫙 부풀어서 변화되잖아요. 완전 형상이 바뀌어지잖아요. 우리 이 심령이 바뀌어지는 거, 내 영혼이 바뀌어져요. 새롭게 된단 말이에요. 완전 새 사람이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예수님 가운데 옛사람이 죽어버린 거예요. 예수의 생명으로 이제는 새 사람이 된 겁니다. 이걸 봐야 돼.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은 조금 잘못했다고 막 잘못한 나를 보면 정죄밖에 더 받겠어요? 응? 그 정죄 가운데서 똑바로 살아야지 갖고 내 노력해봤자 그건 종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더 정죄밖에 없어요. 이제는. 아무리 새롭게 마음을 고친다고 우리가 실패 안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바라봐야 돼요. 새로운 피조물 된 나를 바라보라면, 새로운 피조물은 뭐냐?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예요. 응? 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의인 됐단 말이에요. 거룩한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에베소 4장 24절에 보면, 에베소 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돼 있어요. 새 사람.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새 것이 되었다고 그랬고 에베소 4장 24절에는 새 사람이 되었는데 새 사람은 뭐냐? 예수 믿었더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 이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게 뭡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이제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었어요. 은혜로 예수 믿었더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었더니 의로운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거룩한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의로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단 말이에요. 새 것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보란 말이에요. 이것을 좀 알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마음을 새롭게 하란 말이에요. 그렇게 마음을 여겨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사람으로 말하고 행하라 이 말이에요. 새 것으로 말하고 행하라 이 말이에요. 의로운 자답게 행하라 이 말이에요. 거룩한 자답게 행하라 이 말이에요. 그것은 뭐예요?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겁니다. 또 그냥 예수 믿었으니까 목사니까 장로니까 좀 뭔가 구별돼야 된다. 그래서 행동을 좀 내 노력으로만 바꾸고 말이지 말을 좀 고상하게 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예수 믿음으로 근본적으로 우리는 의롭고 거룩한 주님의 생명을 받아서 응? 응? 의로운 자가 되고 거룩한 자가 된 거예요. 새 것이 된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새 것이 안 돼요. 예수 믿을 때 응? 이렇게 우리는 새 것 되는 겁니다. 그 새 생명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예수 믿고 새 것이 되었으니까 그 새 것으로 살아야죠. 새 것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자녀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아들 되었으니까 아들답게 살아야죠. 전에는 어둠이 이제 주 안에 빛이 되었으니까 빛으로 살아야죠. 그럼 빛으로 사는 거, 하나님의 아들답게 사는 거, 응? 거룩하게 사는 거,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거, 다른 거 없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시는 대로 살면 돼요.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말을 하고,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면 그것이 다 새 것의 생각, 새 것의 말, 새 것의 그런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오직, 오직 성령을 쫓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럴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그럴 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고, 이 땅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그 천국 복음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들어가는 이 천국 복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